오늘 봄 날씨를 만끽하셨나요? 일요일인 내일도 오늘처럼 화창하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. 다행히도 내리는 비의 양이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많지 않겠는데요. 중부지방의 비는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, 남부지방은 아침부터 낮 사이에 한두 차례 지나겠습니다. 비의 양이 많지는 않겠지만 꽤 요란한 비가 내리겠습니다. 중부지방 곳곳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겠습니다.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비는 오후에 모두 그치면서 이후로는 활동하기 좋겠습니다. 하지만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쌀쌀해지겠는데요. 내일 서울의 한낮 기온은 구 도로 오늘보다 팔 도 이상 뚝 떨어지겠습니다. 월요일 아침까지 제법 쌀쌀하겠고 낮부터는 기온이 다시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. 다음 주 내내 예년 이맘때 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우리나라는 내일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내일 제주 지역은 낮 동안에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아침부터 낮 사이에 비가 지날 것으로 보이고요. 오후부터는 맑아지겠습니다. 현재 영남 모든 지역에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 비가 내리기 전까지는 건조함이 이어지겠습니다. 중부지방은 아침까지 비가 지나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높겠지만 낮 동안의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는데요. 인천의 경우 아침 기온 육 도, 낮 기온은 구 도에 머물겠습니다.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